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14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 출석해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믿고 있다고 보나라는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의 질의를 받았습니다. 이에 정 장관은 지난 4.27 판문점 선언과 6.11 싱가포르 공동성명 등을 거론하며 한반도 비핵화에 관한 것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인민들 앞에서 직접 한 약속이고 아무리 북한이 1인 체제라 해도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탈북자 출신인 태 의원이 올해 초 8차 노동당 당대회 때 지난 4년간 핵무기를 지속 발전시켜왔다고 밝힌 김 위원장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말하는가라고 재차 따져 묻자 정 장관은 대내적 메시지라고 보고 있다고 짧게 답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전 미국 국무부 장관이 북한 비핵화를 부정적으로 전망했다는 전언에도 정 장관이 폼페이오 전 장관의 판단이 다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정 장관은 이어 북한의 이번 장거리 순항미사일 발사에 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은 하고 있다면서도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한 것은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 정부와 긴밀히 공조하고 있고 방어체계는 확실하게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국민의힘 대권주자인 홍준표 의원이 한미동맹을 넘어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 결성을 주장했다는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 질의에는 한미동맹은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유일한 조약동맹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과는 동맹을 체결할 정도로 그러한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도 비슷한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지난 10일 이 대표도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한일 관계에 대한 질문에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든 한미일 삼각동맹을 다시 확립해야 할 시기가 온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미와 미일은 각각 견고한 동맹이나 한일은 직접적인 동맹관계는 아니다라며 그런 의미에서 삼국 안보협력이라는 표현은 정확하나 굳이 삼각동맹이라 말한 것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한미동맹과 미일동맹이 공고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여야 정치권에서 일본과의 관계에 대해 명확한 선을 그어버린 것입니다. 중국도 한국의 최근 외교 상황을 주시하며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이 동아시아 4개국을 순방하는 가운데 마지막 나라로 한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왕 부장의 방한 취지는 명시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앞서 방문한 국가에서의 발언으로 이번 방한 목적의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중국은 경제력이나 군사력을 바탕으로 공세적 외교를 지향하는 전랑 외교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왕이 부장은 거침없는 노골적인 발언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순방 첫 번째 국가인 베트남을 방문해서는 남중국해에서의 미국을 겨냥하며 외부 세력의 간섭과 도발을 공동으로 저지하자고 말했습니다. 이는 곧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을 일축하며 항행의 자유를 내세우는 미국에 함께 맞서자는 이야기로 풀이됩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왕이 부장의 이런 발언을 외부의 간섭에 조심하라는 경고를 보낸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왕 부장은 싱가포르를 방문해서는 남중국해 행동강령 협상을 완료해 중국과 아세안 국가가 자신의 문제를 잘 관리할 의지와 능력이 있음을 보여줘야 한다고 피력했습니다. 이어 아세안 중심의 지역 협력 구조를 확고히 추진해 역외 세력이 아세안의 중심지위를 무력화하지 못하게 하길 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맞서 중국 중심으로 연대하자는 의도를 드러낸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국은 그동안 안보는 미국에, 경제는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한국의 입장을 이해한다면서도 중립적인 자세를 촉구해왔습니다. 미국 의회는 최근 군사정보 공유동맹인 파이브 아이즈에 한국을 포함시키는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또 미국의 아프가니스탄 철군으로 아태 지역에 집중할 여력을 확보하면서 미중 전략 경쟁이 한층 치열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국면에서 중국도 한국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한국의 의중을 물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미중 대립의 중심점에 서 있는 한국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유일하게 큰소리치며 전랑 외교를 펼칠 수 없는 곳이 바로 한국인 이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15일 왕이 외교부장을 접견하고 내년 한중수교 30주년을 앞두고 더 성숙한 한중관계의 미래를 열어가야 할 시점의 방안에 더욱 뜻깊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양국 관계의 안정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상대국 국민의 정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활발한 문화교류와 협력이 필요하다면서 게임, 드라마, 영화 등 문화 콘텐츠 분야의 교류 협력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최근 중국의 K-팝 등 한류 규제 문제에 대해 어필한 것입니다. 또 문 대통령은 내년에 개최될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북한 등 동북아 평화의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왕 부장은 베이징 올림픽이 남북관계 개선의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적극적인 태도로 정치적 의지만 있으면 하루에도 역사적인 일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왕 부장은 31입이라는 공자의 어록을 인용하며 앞으로 30년 양국관계 발전을 잘 계획하자고도 말했습니다. 31입은 나이 30에 이르러 비로소 어떠한 일에도 움직이지 않는 신념이 서게 됐다는 뜻입니다. 즉, 한쪽으로 흔들리지 말고 중심을 지켜달라는 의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중 패권 다툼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지난 8월 18일 미 해군의 알레이 버크급 유도미사일 구축함이 대만 해협을 항해했습니다. 미국 대변인은 베이징, 타이베이, 워싱턴 사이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 같은 행동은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에 대한 미국의 약속과 잘 부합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대만이 완전한 독립을 위해 움직일 경우 전쟁 옵션이 테이블 위에 있다고 말한 지 하루 만에 나온 것입니다. 이에 중국은 즉각 반발했고 외교부를 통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미국에 똑같이 갚아주겠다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말 중국 군함 4척이 미국 알래스카 인근에 나타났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 글로벌 타임즈는 미 국방부 산하 국방영상정보 배포 서비스를 인용해 지난달 29일과 30일 유도미사일 구축함 등 4척이 알래스카 알류샨 열도 부근의 미국 배타적 경제수역 안에 국제해역에서 항해했다고 14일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이들 함정이 발견된 시간과 위치를 보면 지난달 24일 소야 해협을 지나 동쪽으로 간 전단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최신의 1만 톤급 대형 구축함인 055형 구축함 난창함을 포함해 052D형 구축함 구이양함, 정찰함, 903A형 보급함 등 4척입니다. DVIDS에 따르면 중국 함정이 알래스카 인근을 항해할 때 미국 연안경비대 함정 2척이 활동하고 있었으며 양측의 소통은 안전하고 전문적이었고 구두교신은 국제기준에 부합했습니다. 중국 군사 전문가 웨이둥씨는 이번 항해는 원양 작전 능력의 급속한 발전을 보여줬다면서 향후 중국 군함이 원양에서 더 자주 훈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중국 근처에서 항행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숱한 도발을 했는데 중국 전함이 자기 집 문 앞에 있는 것은 보기 불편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미국의 패권 행동에 대한 대응 조치이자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맞불을 놓듯 미국의 대중압박에 적극 동참하는 일본의 함정이 대거 중국이 자국 앞바다로 간주하는 대만 해협에 들어갔습니다. 13일 대만 연합보에 따르면 지난 11일 밤 일본 해상보안청 함정 총 7척이 대만 해협에 들어왔습니다. 일본은 태풍 찬투를 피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태풍의 이동 경로는 수일 전부터 예상됐다는 점에서 일본 해상보안청 함정들이 오키나와 등 인근의 자국섬 연안으로 이동해 피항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때문에 이번 움직임은 미국이 대중 압박 차원에서 대만 해협에서 진행 중인 항행의 자유작전 지원 성격을 띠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속에 일본이 알아서 움직이는 똘만 역할을 하며 서서히 이빨을 드러내는 모양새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